네, 반갑습니다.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. 네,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볼 것은요, 이 버스의 내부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보시면 내부를 이번엔 제가 <laughs> 대부분 직접 모델링해서 했는데, 자, 보시면 따라라라따 네, 이렇게 보시면 일단 커튼이 있습니다. 보통 고속버스엔 커튼이 있어야죠. 네, 커튼이 그래가지고 제가 텍스처까지 다 입혀놨습니다. 예쁘게. 네, 보시면 실제 커튼 같고요. 네, 보시면 위에 추억에 이제 여행 갈 때 보시면 제가 초등학교 때 많이 탔던 버스인데 이렇게 위에 무지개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버스가 초등학교 때 제가 많이 타가지고 그리워서 한번 더 봤습니다. 네, 그리고 뒤에 조명 켜지는 거 한번 테스트하고 있고요, 지금. 네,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은 운전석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. 네, 운전석 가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또 어디서 따왔습니다. <laughs> 네, 솔직히 말하면 제가 만드는 것보다 어디서 따오는 게 나아가지고 대충 유니버스 거 따왔는데요. 이걸 조금 대우버스 같게 이제 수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여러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. <laughs> 유니버스에서 따와서 핸들은 당연히 유니버스 거여가지고 지금 떼놨고요. 그리고 여기 앞문이랑 중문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이제. 네, 이렇게 내부를 뒷면은 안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이 의자들이, 네, 왜냐하면 어차피 앞면으로만 보고 운전하실 거니까 뒷면은 그냥 최적화를 위해서 이렇게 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버스를 리뷰해봤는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내부에 라인도 잘 되어 있고요. 바닥에 있는. 네, <laughs> 제가 내부 만든 모델링 치고는 이번에 조금 실력 좋아진 거 보이시죠? 네, 여러분 덕분입니다. 여러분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말 나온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타이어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번에는 이 내부가 이 아래쪽이 하단이 이렇게 안 뚫려 있습니다. 네, 보통 K그린님 버스는 최적화를 위해서 시티즈 스카이라인 모델링이기 때문에 내부가 아래 뚫려 있는데요. 네, 이번 버스는 이렇게 내부를 메워놨습니다. 네, 또한 이 버스의 큰 특징이라면 이렇게 버스의 내부 창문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존까지는 그냥 평면이었죠. 반전시켜 놓은 내부를. 네, 이렇게 버스들의 다양한 발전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정체가 일어나고 있고요. 여기는 어쨌든 이렇게 간단한 버스 리뷰였습니다. 네, 조만간 이제 주행 테스트하는 영상도 올려야겠죠. 네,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이만.